저거 아니야?
안녕! 여기가 어디냐고요? 용인스피드웨이. 찡찡 달리는 슈퍼카들이 있는 곳.
오! 아.
와, 트랙 위에서 어마무시한 소리를 내면서 슈퍼카들이 고속주행을 하는 이곳. 여기에 타봤서영, 아니 차 탔어영이 떴다고?
First thing we do when we come out of the safety belt in the right way.
2019 포르쉐 월드로드쇼 현장. 웃다가 울다가 난리 났던 그 현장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준비했어요.
자신이 없어.
Let's go! 포르쉐 월드로드쇼는 포르쉐 독일 본사에서 직접 주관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전 세계 55개국에서 4만 7천여 명이 참여했다고 하죠. 포르쉐의 전 차종을 직접 트랙에서 주행해보는 아주 특별한 기회. 감사하게도 이번에 저도 이렇게 경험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일단 실주행 전에 정말 중요한 driving position을 익혔고요. 제가 속한 이 빨간색 red팀과 함께 이동을 해서 오늘 돌아볼 트랙에 관해서도 미리 살펴봤습니다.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벌써 떨리는 거지?
In the right way. Yes.
이분이 바로 저희 red팀 담당 instructor신데요. 직접 오늘 타볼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친절히 설명해 주셨어요.
지금 탄지 1분 됐는데 와, 이게 우주 위를 걷는 느낌이에요. 본격적인 주행을 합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이 차. 아니, 이걸 타고 있는 제 자신이 멋있어지는 이 느낌이.
겁먹지 마시고 최대한 따라와 주세요. 저희 이거보다 속도를 더 높일 거예요. 안전한 선에서 저희는 속도를 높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해주세요. 조금 더, 조금 더 가깝게 와주세요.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빼마치는 마찬가지예요. 100km, 120km, 110km까지는 나갈 수도 있어요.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재밌다.
언제나 out in out 통과한다는 느낌으로 이 게이트를 다 통과한다는 느낌으로 주행을 해주시면 돼요.
진짜 엄청납니다. 와, 스포츠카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할 때는 조금 더 바짝바짝 붙여야 됩니다. 이거는 운전자가 되세요.
잠시 자리를 바꿔서 조수석에 앉았습니다. 아까 제가 탔던 차량이고 992 차량이에요. 제가 스포츠카를 무서워했던 이유는 너무 빠를 것 같다라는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그러면 공포감을 느끼게 될까봐 였는데 소리는 부왕부왕 하는데 처음 딱 가속했을 때 느낌이 너무 좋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 너무 신기합니다. 저도 처음 경험해봐서 여러분들께 이걸 어떻게 잘 전달드려야 될지 고민스러운데 그리고 이 소리! 와.
노란 차량을 시동을 끄지 말아주시고요.
근데 약간 멀미가 나기도 해요. 정말 우렁차고 세지만 정말 부드럽다.
근데 이제 차량도 되겠습니다. 차량들은 뭐
이제 다음 차는 GT3입니다. GT3는 마력이 뭐 거의 500마력 이렇게 나오는 차량이죠. 저 차는 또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한번 타보겠습니다. 타자마자 느낌이 또 달라요. 일단 이 steering wheel이 992에 비해서 훨씬 가볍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소리도 약간 다르네요. 배기음도 아까는 무궁한 느낌이었다면 이 친구는 끼리랑 끼리랑 끼리랑.
자, 왼쪽 오른쪽으로 쭉 탈출. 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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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속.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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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따라와주세요. 더 따라와주세요. 빨간색 차도 마찬가지예요. 쭉 가속해서 대열에 합류해주세요. 대열에 합류해주세요. 쭉 가속해주세요. 빨간색 차량.
오!
그리고 브레이킹부터 브레이킹 하시고 나서 터닝 한 다음에 스티어링 다 뺐잖아요.
갑니다! 탈출!
그러면 쭉 가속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봐봐요. 지금부터 그냥 가속! 그렇죠. 진행이 되겠습니다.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머나, 이 차는 와, 출발할 때 그 엔진 소리 굉장히 특이하고요. 비리라랑 비리라랑 비리라랑. 개인적으로 제 감성은 좀 아니에요. 왜냐면 조금만 달려도 우당탕탕하게 달리는 듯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직선에서 가속을 했을 때 정말 부드럽네요. 포르쉐 차량들이요, 어떻게 이렇게 차를 만들까 싶을 정도로 정말 세게 달리는데도 심지어는 정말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카이엔 터보 차량. 겉으로 봤을 때는 부피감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확실히 이게 SUV란 느낌이 나긴 하네요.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차 안에 하얀색 종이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 스펙과 옵션이 다 적혀져 있고요.
이렇게 center fascia도 굉장히 높고요.
네, 주행하실 때는 보지 마시고 조수석에 계실 때는 출발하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도 상당히 크죠?
앞차 따라와 주세요.
출발합니다. 헛.
차보다 훨씬 큰 차임에도
와, 제동 좋네요.
거기에 굉장히 느리게 돌 것 같지만 오히려 날렵한 코너를 체험하고 계십니다.
이 차량 부피가 커가지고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게 코너를 돕니다. 제동을 할 때도 좀 부드러우면서도 정확하게 제동이 되는, 그렇다고 속도감이 또 느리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서킷을 많이 탔더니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 조금 작고 날렵한 차를 탔을 때보다는 부피감 때문인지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steering wheel은 가볍진 않아요. 운전하는 느낌이 사뭇 다르네요.
네, 지금같이 굉장히 잘하고 계시니까
굉장히 잘하고 있대요.
겁먹지 마시고 최대한 따라와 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쭉 가속해서 나오시고요. 가속가 다 끝나시면은 단속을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분명히 엄청나게 무거운 차인데 코너를 도는 느낌이 부드럽고요. 그러면서도 선명합니다. 스티어링 휠을 딱 꺾으면 차체가 이렇게 돌 때 몸도 좀 쏠리고 차도 쏠리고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면서도 상당히 부드럽게 코너가 돌아져요. 와, 지금 거의 뭐 급제동을 걸어도 흔들림이 크지 않고요. 가속이 빠르게 되고 그러면서도 제동을 했을 때는 부드럽게 멈춰서고 소음은 한 90km 정도 이상을 밟을 때에서만 조금씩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상당히 정숙하다가 그렇게 조금 약간 속력을 올릴 때만 뭔가 나 이래봬도 터보야. 마지막 시승 차량이고요. 파나메라 터보입니다. 파나메라에서 가장 좋은 차죠. 블랙 색상의 차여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좀 정장을 입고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뭐가 우당탕탕 뒤에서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앞에 인스트럭터분 차가 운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인스트럭터분을 보면 어떻게 운전해야 되는지 감이 더 잘 와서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자전거 배울 때 혼자 잘 타봐 하고서는 앞에서 딱 따라가주면 되게 좋잖아요. 어디로 내가 가야 할지를 아니까. 오! 코너의 반응이 굉장히 빠르네요. 마지막 시승이라니 좀 아쉬운데 갑자기. 오! 가속할 때 이 소리가 사실 지금 속도로만 보면 88km/h 정도 속도였는데도 소리가 거의 무슨 제로백 테스트할 것처럼 차가 좀 나가네요. 근데 저는 이 차로 오래 운전하면 좀 피곤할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금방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조수석에 앉아서도 또 어떤 느낌인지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 엔진 음의 사운드 질감 자체는 스포츠카 같으면서도 상대적으로 그 음이 하체 쪽에 하부에 좀 머물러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시동 꺼주시고 가져오신 개인 소지품 가지고 하차하시겠습니다.
제가 원래 놀이공원을 별로 무서워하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기는 편인데 오늘 약간 롯데월드 자이로드롭 한 20번 탄 느낌.
생애 첫 슈퍼카 주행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주행하시는 듯한 기분을 느껴보시길 바랬는데 마음이 조금이나마 전달됐길 바랍니다. 처음 타보는 트랙 주행이어서 좀 엉성했죠. 근데 나중엔 너무 많이 타서 속이 좀 미식거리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핸들링 체험 말고도 아직 브레이킹, 슬라럼, 택시 드라이빙 체험까지 전부 남아있다는 사실. 아주 그냥 눈물 콧물 쏙 뺀 그날의 현장 모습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꼭 함께해요. 트랙 주행하듯 신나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
망가지고 저도 멀미도 하나도 나지 않고 되게 좋습니다.
네.